이후에는 뭐 대통령들은 거의 큰 이변 없이 어, 자기들이 파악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특정 국가의 정치, 미래의 정치 지도자에 관련된 내용들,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는 게 개인 신상 정보입니다. 그 다음에 경제에 관련된 얘기들, 사회에 관련된 얘기들, 울, 운송, 통신, 어, 뭐 물자 운송이나 도로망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이고요. 그 다음 군사지리, 교량이라든지 하천, 자연지리, 교, 철도. 이게 중요한 게 뭐예요? 사실은 뭐 저도 육군이 아니라서 잘은 모르지만은 이리 어 이게 뭐죠? 교량, <laughs> 교량. 어, 이 동네마다 교량이 있는데 이게 몇 톤이냐는 거죠. 몇 톤. 하중이 정 하중을 얼마나 가지고 탱크가 지나갈 수 있는가? 그죠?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가다가 갑자기 탱크 지나가다 이게 무너져 버리면 뭐 안 되니까. 그 다음에 하천이 있으면 하천의 깊이, 깊이가 얼마냐? 그냥 뭐 장갑차가 지나갈 수 있느냐? 아니면 병사들이